예레미야 48장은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 모압에 관해 선포하신 심판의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의 큰 딸을 통해서 시작된 족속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 성경에 특별히 심판의 본문을 읽을 때가 되면 악을 행한 민족이나 혹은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은 당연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더군다나 이스라엘이 아닌 이 모압이 심판을 당하는 것, 아무 거리낌이 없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가끔 뉴스에서 어떤 흉악한 범죄자들의 판결을 들을 때가 있죠. 그래서 그들이 그 범죄 행위에 합당한 어떤 판결을 받게 되면 당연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그런 그 심판을 혹은 처분을 받는 사람이 내 가족이거나 혹은 내 자식이거나 그렇다면 우리는 쉽게 당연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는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당연하게, 냉정하게 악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하나님은 그렇게 악을 행한 사람들에게 당연하게 혹은 냉정하게 심판을 선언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심판을 선언하시면서 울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하나님은 심판하는 분이시지만 동시에 그 심판받는 사람들을 향해서 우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줍니다. 오늘 함께 봉독하신 본문 특별히 30절, 39절의 이 말씀은 세 가지 흐름으로 하나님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첫째, 교만한 모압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우시는 하나님. 두 번째, 그 심판을 받은 모압이 재난 속에서 울부짖을 때 그 울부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우시는 하나님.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심판을 집행하신 후에도 여전히 그 모압을 두고 모압을 <clears throat> 보시면서 울고 계시는 하나님, 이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 곧 그 심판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눈물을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요약을 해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그 모압 때문에 우신다는 겁니다. 30절에서 하나님은 모압의 죄를 정확하게 진단하십니다. 나는 그의 분노와 그의 허탄한 자랑을 안다. 모압의 문제는 단순한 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교만이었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자만, 스스로를 높이는 태도, 그것이 모압을 무너뜨린 근본적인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모압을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심판이 냉혹한 판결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물 가운데 결정된 심판이라 하는 것입니다. 모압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눈물이 보여집니다. 정작 심판을 받게 되는 심판의 목전에 있는 모압은 울고 있지 않는데 그 모압을 심판하실 하나님은 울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과 자녀들과의 관계 속에서 보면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바라보시면서 자녀가 때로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자녀보다 먼저 알 때가 있죠. 왜냐하면 인생의 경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자녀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녀들이 잘못된 길로 가게 되면 그 자녀들이 깨닫는 것보다 먼저 부모님이 깨닫게 됩니다. 그때 깨닫지 못한 자녀들은 웃고 있지만 그 부모님들은 장차 자녀가 당할 괴로움 때문에 이미 울고 계시죠. 괴로워하십니다. 장차 자녀가 겪게 될 그런 결과를 알기에 깨닫지도 못하는 자녀를 바라보면서 부모님은 마음의 고통을 느낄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하나님이 바로 그런 분이시라 하는 겁니다. 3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모압 때문에 울며 모압의 모든 백성을 생각하며 부르짖고 길헤레스의 주민을 생각하며 신음하신다, 탄식하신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길헤레스라는 도시는 옛 모압의 수도입니다. 그래서 길헤레스의 사람은 결국 모압 사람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야셀이라는 도시가 나왔는데 야셀은 모압 북쪽에 번성했던 도시입니다.
그런데 그 번성했던 야셀이 멸망하게 될 때에 그 땅의 거민들, 그 야셀의 사람들이 흘린 눈물보다 이제 장차 이 모압 땅에 임할 심판 때문에 하나님이 더욱 울고 계신다. 오늘 본문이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죄를 향한 백성들을 향해서 분노하셔서 폭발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지은 백성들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눈물 속에서 내려지는 결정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32절, 33절 말씀은 심판에 처하게 될 모압이 어떤 변화를 겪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본문에 보니까 전에는 십마의 포도나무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무성했다. 아마 이 모압 땅에서부터 저 사해 바다에 이르기까지 그저 풍성한 포도나무의 열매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도주 틀에는 수확의 기쁨의 외침이 가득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모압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면 이제 곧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나게 될 것이고, 과수원과 그 모압 땅 전역에서 기쁨과 환희가 사라지게 될 것이라 말씀을 합니다. 포도를 수확해서 포도주를 만들던 그 포도주의 틀에는 더 이상 포도주가 흐르지 않을 것이다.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서 포도를 밟던 자들의 그 즐거운 외침도 끊어질 것이라 말씀을 합니다. 지난날의 번영과 풍요가 크면 클수록 장차 당할 심판이 더욱더 비참하게 될 것이라 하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심판을 당할 모압을 바라보면서 기뻐하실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재난을 당할 모압을 바라보면서 우십니다. 심판을 결정하시고 심판을 내리시기로 하면서 그 심판을 당할 백성들을 바라보며 울고 계십니다. 특별히 32절, 33절에 보면 마치 시처럼 나와 있어요. 죽은 자를 애도하는 조가처럼 보여집니다. 여전히 우리는 모압이 심판당하는 것은 당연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악인들이 멸망을 당하고 원수들이 심판을 당하는 것 당연하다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원수라고 생각하는 그들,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다고 생각하는 그들, 그들을 심판하시면서도 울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발견하는, 우리가 쉽게 놓치는 하나님의 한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당할 모압 때문에 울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심판 가운데 울부짖는 모압 때문에 우시는 하나님. 34절의 말씀은 모압 땅 전체를 덮던 그 울부짖음이 여러 성읍들의 이름과 함께 묘사되고 있습니다. 헤스본에서 엘르알레까지, 야스에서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랏 셀리시아에 이르기까지 통곡의 소리가 퍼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에 언급된 이 도시들은 모압의 중요한 도시들을 가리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심지어 니므롯의 물도 메마른 땅으로 황폐하게 되었다. 말라버렸다. 모든 땅이 황폐해졌고 수확이 끊어졌습니다. 모압 땅 전체에 재난이 임했음을 의미합니다. 교만했던 모압이 더 이상 웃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자신들이 당하는 재난 앞에서 절규하며 부르짖고 있습니다. 34절에 이 재난을 당하는 백성들의 울음소리는 36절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울부짖음을 불러일으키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 백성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시고 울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재난을 당하여 고통 중에 부르짖는 백성들의 울부짖음을 보시는 하나님이 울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런 표현이 있죠. 그러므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 운다 하는 이 36절에 운다는 이 표현 대신 내 마음이 피리처럼 소리를 낸다 이렇게 표현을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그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 지금 이 백성들이 고난을 당하는 것을 보시면서 터져나오는 그 마음의 슬픔과 안타까움을 억제하려고 하지만 억제할 수 없는 마음의 상태를 나타냅니다. 이것은 예레미야 31장 20절에 이 표현과 대동소이한 표현입니다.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는다. 고통받는 자녀들을 보면서, 그 백성들을 보면서 창자가 끊어지는, 애가 끊어지는 그런 고통을 나타내는 것이죠.
내가 겉으로 내가 심판을 했기에 내가 겉으로는 드러내지 못하지만 그 터져나오는 그 안타까움과 울음 때문에 내 마음 속에서 내 마음이 마치 피리처럼 소리를 내고 있다. 그렇게 안타까워하십니다. 심판당하는 모압의 울음소리를 듣는 하나님께서 그저 같은 마음으로 함께 아파하시고 울고 계십니다. 친히 이 모압의 죄악을 인하여 심판하셨지만 심판하셨다는 그 스스로 그 생각에 안타까워하시면서 슬퍼하시고 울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모압에 임한 심판의 결과가 어떠합니까? 참으로 참혹합니다. 36절에 보니까 모았던 재물이 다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32절에 보니까 머리를 밀고 수염을 자르고 손에는 칼자국이 허리에는 굵은 베를 두른 이 모습은 애도의 모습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초상집의 모습입니다. 죽은 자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들의 비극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압이 이미 심판을 당하고 있으니 더 이상 울어도 소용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른 모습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치명적인 질병과 싸우던 우리의 가족들을 기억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시고 저도 그런 경험이 있죠. 그때 우리에게 가장 아픈 순간 혹은 가장 아픈 시간이 언젠가 하면 의사로부터 이제 더 이상 치료의 방법이 없다, 그런 마지막 선언을 들을 때가 아니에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의사가 우리 가족, 저희 아버님에게 더 이상 의사가 어떻게 할 일이 없다, 그런 그 마지막 선언을 들을 때, 그때가 가장 아프진 않았어요. 진짜 아플 때가 언제였는가 하면 그런 선언을 받았을 때, 우리가 할 수 없는 그런 막다른 골목에 이르렀을 때 우리의 두렵고 안타까운 마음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때였습니다. 우리가 고통 속에서 울고 있는데 그 우리의 울음을 아무도 들어주지 않을 때, 그때가 가장 고통스럽고 아프지 않았는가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은 심판을 받는 자리에서 울부짖는 이 모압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재난 중에 부르짖는, 심판 중에 부르짖는 이 울음소리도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심판을 하셨지만 당신이 내린 심판을 당하는 모압이 소리내어 울부짖을 때, 부르짖을 때 그 소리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울부짖는 그들을 보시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함께 우십니다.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사랑의 눈길을 거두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는 하나님의 두 번째 모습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모압을 심판하신 후에도 여전히 우시는 하나님. 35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산당에서 제사 드리던 우상 숭배를 완전히 제거하시겠다. 33절에도 보니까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라. 내가. 심판의 주체가 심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 자신이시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심판하실 분도 심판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심판을 거두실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38절 말씀에도 보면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을 깨뜨려 버리듯 모압을 다루셨다. 그들을 깨뜨려 버리셨다 말씀합니다. 그 심판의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그들이 높은 곳에 올라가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이제 모압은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었고 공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공포의 대상이 되었다는 것은 그저 악을 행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이렇게 받게 될 것이라는 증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모압은 다시 고쳐 쓸 수 없는 것 같은 깨진 그릇처럼 보여집니다. 모압의 모든 집들의 지붕과 거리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려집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깨진 그릇 같은 이 모든 심판의 장면 속에서 심판당하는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심판하신 하나님이 함께 괴로워하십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자녀들과 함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그래요. 우리 부모님들도 그런 경험이 있으실 텐데 때로는 우리 부모님들은 안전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의 손에서 위험한 물건을 빼앗아야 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가위 같은 게 그래요. 칼 같은 게 그래요. 어릴 때 보면 그저 손에 다치지 않을 아이들용 가위를 주면 그게 성에 안 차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날카롭고 큰 가위, 그런 칼을 달라고 막 보채죠. 그러면 아이가 달란다고 그 위험한 가위나 칼을 줄 부모님이 계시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죠.
자녀가 원하지만 때로는 부모님은 자녀를 위해서, 그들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서 그 자녀들에게서 위험한 물건을 빼앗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자녀를 위해서 그들을 책망하고 회초리를 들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이유를 알지 못하는 어린 자녀들은 그 순간이 아파서 그저 부모를 원망하고 울어댑니다. 그러나 그때 그 부모님은 자녀가 가지는 아픔보다 더 큰 아픔을 가진 채 그 자녀를 막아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부모의 마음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모압을 심판하시던 하나님의 마음이 그러시지 않았을까? 모압을 그 죄악 때문에 심판하셨으면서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죄를 지어서 심판을 받고 있는 그 백성을 보시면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하나님은 그 깨진 모압의 모습을 향해 등을 돌리시지 않습니다. 심판을 받았고 비참해졌고 죄악 중에 있고 재난 중에 있고 깨진 그릇 같은 그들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 눈길을 돌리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재난 중에 울부짖는 그 울음에 응답하시면서 더 큰 아픔으로 아파하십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들을 바라보며 아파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보시면서 아파하십니다. 모압이 재난을 받으며 부르짖는 소리로 인하여 하나님이 우십니다. 죄를 지은 그 모압을 심판하시면서 하나님은 우십니다. 여러분, 이 본문에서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 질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면 왜 그렇게 심판하실까 하는 것이죠. 저는 어릴 때 철이 없어서 그랬어요. 제가 좀 개굿해서 저희 선친께 회초리를 맞을 때가 많았거든요. 그 회초리 맞고 자면 잠결에 보면 저희 아버님이 그 회초리를 맞은 자리에 약을 발라주세요. 그 유명한 안티프라민. 근데 그걸 발라주시는 표정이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냥 잘못했다 하면 되는데 독을 피워서 매를 본다고 안타까워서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럼 제가 잠결에 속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실 거면 왜 때렸냐고. 그렇게 아파하실 거면 왜 때렸냐고. 때리질 말지. 여러분, 오늘 본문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 심판하시고 우실까? 그러실 거라면 심판하시지 말지. 왜 심판하시고 우실까?
악한 길로 가는 자녀를 그냥 두실 수가 없는 아버지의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모압이 이방 족속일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고 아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심판을 하시고도 우시는 이유는 여전히 그들이 심판을 당해 울면서도 그 심판의 자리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파괴하심으로 끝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심판 자체가 목적이 아니셨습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지만 동시에 다른 한켠에 회복의 길을 열어두십니다. 그 길이 분명합니다. 다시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존재가 되는 것, 다시 하나님께 예배하는 존재들이 되는 것, 교만을 버리고 우상숭배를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백성이 되는 것. 오늘 우리가 이 본문에서 발견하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증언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 우실 뿐만이 아니라 이방 백성 모압을 위해서도 우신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믿는 우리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의 하나님도 되십니다. 어떤 민족이건 누구이건 고통과 재난 가운데 있는 자들을 안타까워하십니다. 그 누구도 고통과 어려움을 당할 때 그 고통 당하는 것 당연하다, 싸다 그렇게 취급받을 생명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서도 아파하시고 우십니다. 하나님은 냉정하게 심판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비록 믿지 않는 백성이라 할지라도 그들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십니다. 믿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설령 우리의 원수라 할지라도 그들이 괴로움을 겪으면 함께 아파하시고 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가 생각해 봅니다. 이 땅의 모압들, 이 땅의 모압의 백성들, 하나님을 떠나 교만과 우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 그들을 향해 우리가 울고 있는가? 아니면 우리가 가진 이 믿음의 잣대를 가지고 그저 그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외면하고 있진 않은가? 아니, 모압은커녕 이스라엘과 유다, 즉 우리의 형제들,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이웃, 그들도 마음에 품지 못하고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위해서 울고 있지 못하다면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겠는가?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에 동참한다는 것은 하나님처럼 아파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참여한다는 것은 하나님처럼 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포용하고 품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압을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그것은 주의 말씀대로 원수까지 사랑하는 것이며 복음을 들고 땅끝까지 나아가는 삶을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을 본받는 일이요, 믿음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2025년을 보내는 마지막 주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눈물을 생각하며 우리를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눈물이 우리의 눈물이 되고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될 때 교회는 더 이상 세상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부여잡고 그들의 생명을 살리는 주님의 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한 해를 돌아보며 새해를 맞이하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